야, 강희야. 너 괜찮냐 물어보기도 민망하다. 씨. 야, 어제 그 주혁 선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모르겠어. RT일 땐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.
내가 어제 잠깐 봤는데 네가 알던 알트랑은 분위기가 너무 다르더라. 아, 너가 진짜 놀랐겠어.
어제 내가 갑자기 가려고 하는데 선배가 날 붙잡는데 온몸이 굳어버리는 것 같더라.
미쳤나봐 진짜. 아니 함부로 몸에 손을 대?
차갑게 날 보면서 대화 좀 하자는데 그냥 선배가 날 비웃는 것 같았어. 너무 무섭고 숨 막히고.
그건 선배가 100번 잘못한 거야. 변명할 여지가 없어. 야, 강희안, 너 당분간 그 선배 절대 마주치지 마. 피할 수 있으면 무조건 피해. 어? 선배 맞죠? 저 이한이 친구 한지수라고 해요. 저번에 이한이한테 들었어요. 선배가 알트였다는 거. 그리고 이한이가 얼마나 힘들어하는지도요.
그래, 지수 너였구나. 이한이 많이 힘들어하지. 미안하다.
힘들어하는 정도가 아니에요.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못 자요. 선배 때문에요. 선배, 이한이한테 한 행동 그게 최선이었어요? 왜 그렇게까지 하셨어요?
알아. 내가 이한이한테 상처 준 거. 하지만 후회는 안 해. 내가 알트로서 이한이 옆에 있던 시간들, 그리고 어제 만났던 거 전부 다. 그 순간들은 진심이었으니까.
<laughs> 뭐라고요? 후회를 안 한다고요? 아니 지금 제정신이세요? 이한이가 얼마나...
이한이가 나 때문에 힘든 건 나도 가슴 찢어질 듯 아파. 하지만 내 진심이 뭔지, 내가 한 말이 뭔지 언젠간 알아줄 거라고 믿어. 아니, 믿고 싶어.
잠깐만요 선배. 이렇게 쉽게 갈 생각하지 마세요. 이한이 지금 머리는 터질 것처럼 복잡해도 마음 한구석에는 선배에게 듣고 싶어하는 거 저한테 다 보여요. 그렇게 충격받았으면서도 알트가 해줬던 말들은 진심이었던 것 같다고 저한테 말했으니까요, 바보같이.
정말? 이한이가 그랬어. 내가 했던 말들이 진심인 것 같다고?
네. 그러니까 이대로 놓치지 말고 진심이면 제대로 가서 전하세요. 기회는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, 선배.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포기할 거예요? 이한이가 선배 때문에 얼마나 아파했는데 이대로 끝내게요.
그래. 내가 시작했으니까 내가 책임져야지. 얘기 좀 하자, 이한아.
무슨 말이 더 남았는데요. 그때 하려던 말 행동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?
충분하지 않아. 내가 왜 그랬는지, 왜 알트인 척 너한테 접근했는지 제대로 설명해야 할 것 같아서 왔어.
설명이요? 선배한테 전 뭐였어요? 그냥 심심풀이 장난감?
장난감이라 생각한 적 없어. 단 한 번도. 오히려 너가 너무 괴로워 보여서 그냥 도와주고 싶었어. 너 글을 처음 봤을 때부터 계속 너가 마음에 걸렸으니까. 하지만 현실에 나는 너한테 다가갈 용기조차 없었어서 알트라는 이름 뒤에 숨어서라도 네 곁에 있고 싶었어.
알트로서 했던 말 다 진심이었어요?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힘내라고 했던 거 다 진심이었냐고요? 아님 그것도 다 연기인가?
전부 다 진심이었어. 단 하나의 거짓도 없었어. 어떻게든 널 도와주고 싶었고 너가 다시 웃는 모습 진심으로 보고 싶었어. 그게 내 유일한 바람이야.
그럼 현실에서는 왜 그렇게 차갑게 굴었는데요? 너무 다르잖아요. 제가 아는 규혁 선배는.
그게 내 진짜 모습이니까. 사람들 대하는 게 서툴고 감정 표현하는 것도 어렵고 특히 너 앞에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나도 모르게 벽을 치게 돼. 알트일 땐 너가 날 모르니까 그냥 솔직할 수 있었어. 가면을 쓰고 있었으니까.
그럼 왜 다가오려고 했어요? 그렇게까지.
알트도 나고 지금 네 앞에 있는 이 부족하고 서툰 모습도 나라는 걸 너가 알아줬으면 했어. 이하나, 나 좀 제대로 봐주지 않을래? 알트 뒤에 숨은 내가 아니라 그냥 나라는 사람을.
잠깐만, 이현아. 내가 왜 그랬는지, 내 마음이 어떤 건지 이게 말로는 다 설명이 안 돼. 그냥
이게 뭐예요?
이게 내 시작이었어, 이하나. 너에 대한 모든 것에.
어설픈 침묵과 이 서툰 입맞춤이 너에게 전하고픈 내 유일한 대답이야.